여러분 오늘 이 음악회가 끝나고 나서 가시는 길에 음악 분수가 또 마련이 됐다고 하니까요. 가족분들과 함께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 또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명품 도시로 도약하는 수도권의 중심 의왕시와 오비에스가 함께하는 오비에스 특집 한마음 음악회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아무래도 의왕시 하면 이 교통의 요지라는 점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이 한국 철도 산업의 메카로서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의왕 시장님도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는데요. 앞으로 더 빛나는 발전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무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의왕시의 멋진 밤을 꽃길로 만들어줄 가수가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윤수현 씨의 무대인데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쭉쭉쭉쭉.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아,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범인 잡는 형사, 계룡산의 지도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트럭 택시 기차 기차 버스 공부 도장 무지개 요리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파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엉엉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아, 술 판다 술장수, 밥 판다 밥장수, 옷 판다 옷장수, 거기 채소 과일장수, 돈 얼굴 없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싱 태권도, 말을 탄다 기수, 집 짓는다 목수, 아, 돌 깎는다 석수, 고라니 잡는 포수. 엉엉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하! 아짜짜짜짜. 여러분 다 같이 머리로 박수 함성 주세요. 하! 신난다. 재미지다. Hey, one, two, three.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아, 설교한다 목사님, 염불한다 스님, 가르친다 선생님, 병 고친다 의사님, 직종중의 연예인, 나라 지키는 군인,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국정사, 지자, 승병, 의병, 업무 보는 공무원, 업무 보는 회사원, 경비 보는 경비원, 청소하는 미화원, 얼얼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쪽쪽 귀천이 따로 있나. 아, 농사 짓는 농부, 고기 잡는 어부, 공사장의 잡부, 알바 놀이 대출 두고 약초 캐는 신머니, 오일장의 할머니, 달래냉이 취나물 콩나물 고사리 더덕 당당 녹차 이곳저곳 오셔서 한 푼 두 푼 벌어서 숙주연도 주면서 고생 고생하는데 백수가 웬 말이냐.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방금 들으신 곡, 네, 천태만상. 요즘같이 참 복잡한 시국에 잘 어울리는 아주 그냥 복잡한 곡 천태만상 들려드렸고요. 꽃길 사치기 사치기의 가수 윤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날이 엄청 좋아요. 야, 이렇게 날도 좋은데다가 이렇게 의왕 철도축제에도 오고 이렇게 의왕 시민 여러분들까지 만나뵈니까 무지하게 기분이 좋네요. 어떻게 초면이지만 잘 지내셨어요? 어, 어, 저쪽은 또 이렇게 어둡게 막 이렇게 아니시라고. 다음 곡 들으시면은요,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의 앞길이 꽃길만 같으시고 꽃길만 걸으시게 될 것 같아요. 제 노래 꽃길 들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